네이버에서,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셔서 오세요. 오셔서 요거 오늘도 뭐 전화 와갖고 막 저기 했다는데, 그러면은 한 번만 더. 오늘 뭐 위메이드도 뭐 어마어마한 어? 십칠 퍼센트씩 장중에 상승률이 나왔고, 또 우리기술투자 내일 또 어, 일정 범위 기대가 되고, 두산중공업 흐름 아주 좀 견고합니다, 사실상. 오케이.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해드릴게요. 이거 지금 계속 전화 와서 뭐 이벤트 더 해주세요. 이거 지금 끝날라고 그러는데 자꾸 이벤트 더 해달라고 그러는데 요거 어, 마무리 할 겁니다. 그리고 에, 지금 십일월부터 방송 개편할 거예요. 십일월 이전에 개편할 건데, 어, 야간 방송 이십이 시부터 이십삼 시 방송을 줄일 거예요, 다. 월요일, 화요일 날 이제, 에, 다른 전문가분들께서, 어, 방송을 해주시고, 수목금이 있는데 수목금도 줄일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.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. 뭐, 지난번에 교육 기준 잡아드렸죠. 그 교육 기준, 지난번 교육 플러스 지난번 교육, 왜냐면 자료가, 어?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제가 그 새로 만들려면 힘들단 말이에요. 지난번에 이십오 강을 해드렸어요. 그 커리큘럼. 음? 이번에 가입하시는 분들, 들어오시는 분들은 다음 달 십일월 달 교육을 전부 받으실 수 있게끔, 그리고 다음 달까지 카카오톡방을 오픈을 해드릴게요. 무슨 말이냐면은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이잖아요. 어? 원래 이제 이백구십칠만 원의 교육 상품인데, 어? 한 달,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스무 강 해드릴 거예요. 스무 강, 이십 강 정도. 이십 강 정도를 하루에 한 오십 분짜리 이십 강을 해드릴 텐데, 오십 분짜리 이십 강, 스무 시간을 강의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없어요, 사실상은. 정형화된 내용으로 따박따박 제대로. 결론적으로 그 기간 동안에 카톡방 한 달 하실 수 있고 문자 삼 개월 보내드린다, 이 내용이거든. 근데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카톡방 어떻게 해요? 십일월 말까지 열어드립니다. 자, 정리해드리면은 오늘 저도 갑자기 생각해낸 거예요. 정리해드리면 십일월 달에 대략 이십 강을 진행해드릴 겁니다. 이십 강을. 그 이십 강을 진행해드릴 수 있는 자격을, 그걸 들으실 수 있는 자격을 드리고, 기존에 우리 카톡방에 계속 남아 계신 분들, 연장하셔서 남아 계신 분들은 요 강의 당연히 다시 들으실 수 있게끔 당연히 해드리고, 그 다음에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은 어찌됐건 요 금액에서 요 이십 강을 들으실 수 있는 혜택을, 거기에 카톡방은 오늘 가입하신다. 그러면 오늘부터 십일월 말까지 카톡방을 쓰실 수 있는 겁니다. 그럼 문자 받아, 또 동영상 받아. 그렇게 해서 전화 지금 하세요. 선착순 요 부분은 열 분까지만 해드릴게요. 선착순 열 분, 오늘 스페셜 직장인 문자반, 브이아이피 문자반 가입하신 분들은 어떻게? 십일월 달 교육, 이십 강 교육까지 다 들으실 수 있게끔 해드립니다. 그리고 교육 그 들으시기 전에 팔월 달에 진행해드린 오십 분짜리 스물다섯 강 브이오디하고 교재를 다 드리고요. 그리고 브이오디 이게 이천이십 년 사월에 녹화한 아홉 시간짜리 다섯 강. 아홉 시간짜리 다섯 강이 아니라 아홉 시간짜리 뭐, 어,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? 다섯 개 세트. 그렇게 해서 마흔다섯 시간 브이오디하고 교육자료를 드립니다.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에 제작한 유에스비 열다섯 시간짜리 기초 강좌. 그렇게 하면은 육십 시간, 팔십 시간 정도가 돼요.